어.
타석에 미련이 없다. 타석에 미련이 없다.
민기 너 쳐라.
민기 쳐라 그래. 민기야.
쳐. 준비해.
그래 한 번 더 쳐봐.
연습해.
아니, 아니 저 석인이 있잖아.
다 안 치면 내가 친다. 다 안 치면 다 안 쳐?
쳐, 쳐, 빨리 쳐, 쳐.
내가 쳐.
투아웃인데 뭘.
전까지는 안 올 것 같아.
지금 투아웃 아니야?
저 준비한 사람만 치게 해줄 거야. 어. 빨리 준비해 빨리.
에이. 더럽게 안 되는 날이네.
쳐야지.
아, 투아웃인데 원아웃은 상관없지? 어, 시간 될 때까지. 시간 될 때까지.
휘둘러봐, 비슷하면. 그렇지. 잘 봤다. 원쓰리니까 무조건 휘둘러봐, 이번에.
이번에 무조건 휘둘러.
무조건 휘둘러. 쳐봐.
타이밍 맞춰서 타이밍 맞춰서 휘둘러야 돼.
고!
휘둘러야지.
휘둘러야 돼.
그래. 치게 해준다. 한 번 더 쳐봐. 무조건 휘둘러, 무조건! 선생님, 하나만 여줘봐요. <laughs>
자, 쳐봐.
그게 더 힘들어.
쳐!
쳐! 야이! 야이! 휘둘러라고! 나가!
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
쳐봐, 쳐! 휘둘러, 휘둘러! 휘둘러, 휘둘러!
휘둘러! 그렇지! 달려, 달려, 달려!
달려,
달려! 야, 선생님 살려주시잖아. <laughs>
야, 일루수 삼촌이 안 밟았어. 사른 거야.
어, 너 살려준 거야, 일부러. <laughs>
마지막 타자입니다.
한 명까지만 더.